이곳에서는 몇억, 심지어 몇십억 원을 호가하는 희귀한 시계들이 전시됩니다. 시계 마니아들의 꿈의 무대, 과연 어떤 박람회들이 포함될지 함께 살펴볼까요? 십 위. 홍콩 Watch and Clock Fair, 아시아 최대의 시계 박람회. 홍콩에서 열리는 이 박람회는 아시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시계 행사예요. 세계 각국에서 팔백 개 이상의 브랜드가 참여하며 고급 시계부터 최첨단 스마트워치까지 다양한 제품이 전시됩니다. 특히 맞춤 제작된 고급 시계와 희귀한 빈티지 시계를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로도 유명해요. 구 위. 도쿄 워치 페어, 일본 정밀 시계의 결정체. 일본은 정밀한 기술력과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유명하죠. 도쿄 워치 페어에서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일본 브랜드들이 최첨단 시계 기술을 선보입니다. 특히 세이코, 그랜드 세이코, 시티즌 등의 브랜드가 독점적으로 공개하는 한정판 모델이 큰 화제를 모아요. 팔 위. 두바이 워치 위크, 초호화 시계들의 천국. 두바이 하면 럭셔리의 상징이죠. 이 박람회는 초고가 맞춤 제작 시계들이 대거 전시되는 곳으로 수천 개의 다이아몬드가 세팅된 시계나 십팔 케이 순금으로 제작된 시계를 쉽게 볼 수 있어요. 일부 시계는 가격이 공개되지 않을 정도로 희귀하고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위해 비밀리에 거래되기도 합니다. 칠 위. 런던 사치 갤러리 워치 페어, 예술과 시계의 만남. 이 박람회는 단순한 시계 전시를 넘어 예술 작품 같은 시계들을 소개하는 곳이에요. 특별한 디자인과 독창적인 무브먼트를 갖춘 브랜드들이 참여하며 시계 하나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전시됩니다. 여기서는 오직 맞춤 제작된 시계만 거래되며 가격이 수십억 원에 달하는 시계들도 많아요. 육 위. 바젤월드, 전설적인 시계 박람회. 바젤월드는 한때 세계 최대 규모의 시계 및 보석 박람회였어요. 스위스 바젤에서 열리는 이 행사는 롤렉스, 파텍 필립, 오메가 같은 초고가 브랜드들이 최신 모델을 공개하는 자리였죠. 그러나 최근 여러 브랜드들이 독립적인 행사로 이동하면서 규모가 다소 축소되었지만 여전히 시계 애호가들에게는 꿈의 무대입니다. 오 위. 제네바 시계 경매 주간, 희귀 시계들의 경매 전쟁. 제네바에서 열리는 이 행사는 세계적인 시계 경매 회사들이 참가하는 자리예요. 이곳에서는 과거 유명 인사들이 착용했던 시계나 역사적인 모델들이 경매에 붙여집니다. 최근에는 천구백오십 년대 롤렉스 모델이 백오십억 원에 낙찰되어 큰 화제가 되기도 했어요. 사 위. 뉴욕 럭셔리 워치 페어, 미국 최대의 시계 박람회. 뉴욕에서 열리는 이 행사는 주로 부유층과 컬렉터들이 참가하는 자리예요. 한정판 시계와 다이아몬드 세팅 시계들이 가장 인기가 많으며 유명 셀럽들이 이곳에서 직접 시계를 구매하는 모습도 종종 목격됩니다.
삼 위. 샤를 드골 공항 private watch show 초호화 시계 브이아이피 행사. 이 행사는 일반인에게 공개되지 않는 특별한 브이아이피 행사예요. 프랑스 샤를 드골 공항 내에서 열리며 초고가 시계 브랜드들이 극소수의 고객들에게만 새로운 모델을 공개하는 자리입니다. 수십억 원을 호가하는 시계들이 단독 공개되며 오직 초청받은 고객들만 참여할 수 있어요. 이 위. 에스아이에이치에이치 국제 고급 시계 박람회 스위스 최고의 럭셔리 워치쇼. 에스아이에이치에이치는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리는 박람회로 파텍 필립, 바쉐론 콘스탄틴, 리차드 밀 같은 최상급 브랜드들이 참여해요. 단순한 시계 전시가 아니라 브랜드별로 독창적인 부스를 설치해 마치 예술 전시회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일 위. 워치스 앤드 원더스 세계 최고의 시계 박람회. 현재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시계 박람회예요. 에스아이에이치에이치에서 발전된 행사로 롤렉스, 까르띠에, 오데마 피게 같은 브랜드들이 최신 모델을 선보이는 자리죠. 올해 전시된 한정판 시계들은 수십억 원을 호가했으며 특히 희귀한 다이아몬드가 세팅된 모델들은 브이아이피 고객들에게만 공개됐어요. 이처럼 시계 박람회는 단순한 전시회가 아니라 브랜드들의 최신 기술과 디자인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특별한 자리입니다.